들어갔어요. 들어갔어요. 엄마 여기 사과 또 있어요. 요 사과 하나 잡고, 아, 여기를 잡아야죠. 엄마, 요 구멍이 또 어디 있을까요? 음. 아, 사과 하나 심었네. 그죠? 사과 심었다. 엄마 사과 몇 개 남았어요? 또 있어요. 또 사과 한번 찾아봅시다. 구멍이 어디 있을까요, 엄마? 요, 여길 딱 잡고. 구멍을 찾아야죠, 엄마가 손으로. 어디에 사과가 또 구멍이 있을까요? 어? 구멍이 어디 있을까요? 손가락으로. 손가락 끝으로 구멍을 찾아서 구멍에다가 여기를 얘, 얘를 딱 세워서. 옳지. 들어갔어요? 어? 어, 들어갔어요? 여기 있네요, 또. 요렇게 잡고 여기 요렇게 잡고 구멍을 찾아보세요. 여기 구멍이 또 어딨나? 어, 구름아 구멍 잘 찾았네. 요 밑에 나무를 딱 심는 나무로 딱 잡아야지. 들어갔어? 엄마, 사과 심겼어요? 손을 떼봐야지. 들어갔다. 자, 한 개. 음, 들어갔는데, 엄마, 자, 또 손 어딨어? 구멍 찾아보세요, 엄마. 어디 있을까요, 구멍? 어, 어, 여기 있네, 여기.
여기
자, 끼워 넣어야지. 사과나무에 사과. <gasps> 다 넣었네! <laughs> 엄마, 사과가 열렸다. 그죠? 몇 개 열렸나? 와, one, two, 그 다음 뭐야?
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, nine, ten.
Three. <gasps> 엄마 이거 뭐 들어봐봐. 이 봐봐. 와, 사과가 주렁주렁 열렸네.
다리에 저기
아, 보자. 엄마 사과 열린 거 한번 보여줘 보세요. 내가 사진 찍어 드릴게요. 요렇게 들어보세요.
이렇게 기다려봐.
봅시다. 사진 한번 찍어 볼게요.